무릎 찜질팩 4종을 비교 분석합니다. 통증 완화에 도움을 주는 제품들을 살펴보고 각 제품의 특징과 장단점을 상세히 비교해 줍니다. 어떤 찜질팩이 당신에게 적합할지 확인하세요. 5위입니다. 셀버린 젤 슬리브로 무릎과 팔꿈치를 시원하게. 운동 전후 찜질로 시원함과 편안함을 느껴보세요. 마라톤, 러닝, 크로스핏에도 good. 지금 바로 39,000원으로 건강한 일상을 시작하세요. 4위입니다. ALLILIO 냉찜질팩, 무릎과 발목을 시원하게. 75% 놀라운 할인가로 지금 만나보세요. 58,000원 상품을 14,500원에 무릎, 허리 등 어디든 활용 가능한 다용도 냉찜질팩의 시원함을 경험하세요. 3위입니다. 셀버린 젤 슬리브는 무릎과 팔꿈치를 위한 훌륭한 찜질팩입니다. 마라톤, 러닝, 크로스핏 등 운동 후 시원하게 냉찜질하거나 따뜻하게 온찜질하여 편안함을 느껴보세요. 지금 바로 L 사이즈를 39,000원에 만나보세요. 2위입니다. 무릎 건강을 위한 특별한 기회. 그린라이프 허브 무릎 찜질팩을 놀라운 할인가에 만나보세요. 부드러운 허브향과 따뜻함으로 편안함을 경험하세요. 지금 바로 58% 할인 혜택을 누리세요. 1위입니다. 무릎 통증, 이제 걱정 끝. 동국제약 굿잠 온찜질팩 무릎용으로 따뜻하게 케어하세요. 70% 놀라운 할인가로 3개 묶음을 만나보세요. 쾌적한 온열 스팀 효과로 편안.